무한으로 즐겨요. 명륜 데이지. 명륜 데이지. <laughs> 인트로. 자, 오늘 우르프를 해보겠습니다. 우르프를 하면 기분이 좋거든요. 오늘 우르프는 여러분들 원하는 챔피언으로 한번 해볼게요. 뭐든 잘하는 정지복이기 때문에. 무작위 아까 무작위? 어때? 무작위 한번 눌러봐. 일단 딱 카사딘. 아, 카사딘이라. <laughs> 아이번 레오나 스카너. 그러면은 제일 먼저 말씀하신 아이번을 한번 해볼게요. 아이번으로 이제 <laughs> supporting을 지대로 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이나 사일러스랑 같이 가면은 할만할 것 같아요. 일단 우르프에서 아이번의 장점을 말해주자면 이제 무한 쉴드, 리신에 버금가는 무한 쉴드를 원거리에서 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6을 찍으면은 데이지를 상시 소환해 놓을 수 있는 그런 1+1 혜택이 또 있고요. 죽지만 않으면 킬 욕심 안 내고 뒤에서 든든한 조력자로서 내가 해주겠다 이런 느낌만 있으면은 절대 지지 않는다. 자, 1레벨은 Q를 찍고요. 이쯤에서 딱 한번 날려주고. 오, 블리츠가 있네. 그랩 날리는 꼬라지 보니까 흐저 블리츠예요. 흐저 블리츠. 요 녀석아, 내가 그걸 맞을 것 같았냐? 아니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뭐 하는 거야 얘? 정신병자인가? 왜 저래? 엄지 한번 들어줍시다. 아, 그러지 마라. 우리 동료다. 뭐야 이거? 나 혼자. 자, 탈진 걸고 침착하게 속박 걸고 때려주고 또 한번 때려주고 잡아줍니다. 이렇게 깔끔하죠? 선취점. 이게 실력이죠. 자, 이렇게 자신한테 쉴드를 걸고 계속 쫓아가면서 속박을 또 걸고 쉴드를 걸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. <laughs> 아이번 좋은데? 쉴드가 안 끝나서 좋네.
데이지를 무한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. 무한으로 즐겨요. 명륜 데이지. 명륜 데이지. <laughs> 무한으로 즐겨요. 와, 진짜 좋은데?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. 진짜 괜찮은데? 내가 갈게. 아, 까비. 무한으로 즐겨요. 명륜 <laughs> 피해고 또 속박? 나 자신에게 쉴드를 주고 또 전멸로 피해주고, 이번에 데이지한테.
따라라라라.
데이지 <laughs> 지도 소환하는 거 봐. 데이지한테 하지만 쉴드를 줄 수 있는 건 저뿐입니다. 뭐야 이거. 자, 무한으로 즐겨요. 쉴드 주고. 자, 와, 잘 피한다. 이것도 피할 수 있을까? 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데이지 안 죽어, 데이지 안 죽어. 데이지 절대 안 죽어, 데이지 절대 안 죽어. 데이지 절대 안 죽어. <laughs> 데이지 안 죽어. 데이지 안 죽어, 데이지 안 죽어. 네. <laughs> 이거 진짜 좋아. 야, 이거 유튜브야, 유튜브. 유튜브 각이야, 내가 보기에. 죽습니다, 저러다. 도와줘야겠다. 자, 무한으로 <laughs> 즐겨요. 아이번 쉴드. 안 되지. 어디 서포템으로. <laughs> 탈진, 쉴드. 안 돼. 안 돼! 안 돼! 혼자서 싸우는 건 진짜 무리가 있다. 아예 얘가 지금 troller라서 나를 안 도와주네. 이제 돌아 들어가서, 어? 내 거지. <laughs> 무한으로 즐겨요? <laughs> 아까 당해본 친구라서 도망을 가죠. 절대 못 잡아, 이거. 절대 못 잡아요. <laughs> 물론 아이번도 죽지는 않지만 큰일 날 뻔했고. 아, 큰일 났고. 이번 판의 가치는 아이번이 생각보다 괜찮은 픽이다. 이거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자, 진한테 한번 쉴드를 계속 걸면서 싸워볼게요.
진이 희망인 것 같아. 진이 이속이 너무 빠르다. 야, <laughs> 나 신속신인데 나보다 빠르네. 탈진. 점멸을 잘못 눌렀다. 야, 손가락이 굵어가지고 점멸 누르면서 탈진을 같이 눌렀네. 자, 아이번으로 탱킹하고 밉시다. 사일러스는 안 되죠? 이거 도망가야 돼. 도망 안 가? 이거 싸울 거야? 그럼 싸워보자. 오케이. 우리도 사일러스인데 그래. 쫄 필요는 없지 사실. 자, 아이번. 죽지 않은 아이번이 몸을 댑니다. 포탑에. 죽지 않아요. 달지 않아요. 포탑 데미지 아무것도 아니야. 이거 AD 아이번에서 철거만 하고 다녀도 쓸만할 것 같은데? 이겼네. 언제 <laughs> 이거 다 밀었냐. 아, 이렇게 아이번, 우르프에서 아이번 생각보다 굉장히 쓸만하다. 일단 이거는 신고를 하고요. 의도적으로 적에게 죽음이랑 이제 부정적인 태도, 알바생 가슴 룰루궁, 이거 이상하죠. 성추행이에요. <laughs> 이 애니비아가 얼마나 한 게 없는지. 저는 쉴드밖에 안 주고 다녔는데 이 친구 데리고, 아 근데 한 명이 없었구나 블리츠가. 적은. 와, 적을 오히려 도와주는 사람과 아예 나간 사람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였네. 제가 보기엔 아이번 차이로 이긴 것 같습니다.